누웠을 때 한쪽 다리가 옆으로 돌아가 있다면 이 운동해보세요. 벤치에 앉아 허리를 최대한 펴주세요. 옆으로 돌아간 다리를 반대쪽 허벅지에 올려주세요. 한 손으로 발목을 잡고 다른 한 손은 무릎 쪽에 놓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손바닥으로 무릎을 눌러주세요. 엉덩이 뒤쪽 근육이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30초 3세트 진행해주세요. 벤치에 앉아 허리를 최대한 펴주세요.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들어주세요. 허벅지가 아닌 골반 앞쪽 근육에 힘이 들어가야 합니다. 30초 3세트 진행해주세요. 매트에 옆으로 일자로 누워주세요. 골반의 중립을 유지하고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너무 높게 들어 올리지 말고 엉덩이 옆쪽에 자극이 느껴질 정도까지만 들어 올려주세요. 20회 3세트 진행해주세요. 다리를 옆으로 뻗어주세요. 발바닥으로 바닥을 살짝 눌러주세요. 허벅지 안쪽 근육에 힘이 느껴지실 겁니다. 이 상태에서 허리의 중립을 유지하고 체중을 천천히 뒤로 보내주세요. 안쪽 허벅지 근육이 더 늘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30초 3세트 진행해주세요.